자, 이 시간에는요, 이제 함수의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텐데, 이미 우리가 다음 함수에서 우리가 다음 함수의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이미 공부를 했거든. 내용 자체는 똑같습니다. 단지 함수만 초월함수가 나오는 거죠. 분수함수가 나올 수도 있고, 로그함수가 나올 수도 있고, 지수함수가 나올 수도 있고, 함수만 바뀌었고 내용 자체는 똑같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알지, 얘들아? 자, 그래서 일단 그냥 대표 문제 가지고서 일단 문제 가지고서 설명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대표 문제를 보면, 자, 문제에서 함수 fx는 x제곱 더하기 5, 그 다음에 x-2. 자, 이렇게 함수가 주어져 있고 증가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증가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줄래 라고 되어 있어요. 증가하는 x값의 범위. 쉽게 얘기하면 증가하는 구간을 우리 보고 찾아달라는 얘기거든. 자, 그렇다면 보겠습니다. 어떤 함수가 증가한대, 또 어떤 함수가 감소한대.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돼? 도함수를 구해서 도함수의 부호를 조사하는 거잖아. 맞지, 얘들아? 그죠? 도함수가 얘들아 양수가 나오면 증가한다는 뜻이고, 원래 함수가, 도함수가 음수가 나오면 원래 함수는 감소한다는 뜻이다. 이미 다항함수 할 때 다 배웠던 내용이거든. 따라서 아무 생각 없이 자, 도함수를 구할 거고요. 몫의 미분법 쓰면 되겠네. 몫의 미분법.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기본적인 미분법들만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다면 도함수 구하고 이런 것들은 정말 기본이죠. 자, 몫의 미분법. 분모를 제곱하고요. 그 다음 분자를 미분하고 분모를 곱하죠. 미분하면 1이고요. 곱하면 빼기. 분모를 미분하고 요번엔 분자는 그대로 가죠. 분모 미분하면 2x. 거기에 분자 그대로. 자, 이렇게 되겠네. 자, 요게 도함수가 될 거고요. 자, 도함수에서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에 우리끼리 쓰는 용어가 뭐가 있었냐면, 도함수는 이렇게 나왔는데 어차피 우리는 도함수의 부호만 중요하다. 도함수의 부호가 중요한데 가만히 보니까 분모 실수를 제곱해서 5를 더했어. 양수죠. 양수를 제곱하면 여전히 양수죠.
얘는 양수니까 어찌됐건 부호가 결정돼 있죠. 그러면 결국 도함수의 부호는 누가 결정한다? 분자가 결정한다. 분자가 결정하고 이걸 그냥 우리가 우리끼리 그냥 하는 약속이야. 앞으로는 수업 시간에 부호함수라고 부를 거야. 부호를 결정하는, 도함수의 부호를 결정하는 함수라고 해서 우리끼리 하는 얘기예요. 분자만 꺼내볼게. 자, 분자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다음 플러스 4x 다음 더하기 5. 분자를 정리하면 이렇게 될 텐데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겠다고요? 부호함수라고 부를 거고요. 그냥 이렇게 쓸게요. 자, 요게 지금 부호함수야. 즉, 도함수의 부호는 얘가 결정한다는 거야. 그러면 딱 보는 순간 얘가 얘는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나? 보자. 얼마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 되고요. 또 얼마 대입하면 5를 대입하면 0 되네. 따라서 얘들아 얘는요 이렇게 뒤집어진 포물선이 될 거 아니야. 뒤집어진 포물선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1하고 5에서 만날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는 부호를 조사하는 거니까 축보다 밑에 있어. 마이너스고요. 위에 있어. 플러스고요. 밑에 있어. 마이너스가 되겠네. 그러면 선생님 증가 구간을 찾으래. 바꿔 말하면 얘들아 무슨 뜻이죠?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구간을 찾아달라는 얘기잖아. 맞아 얘들아? 그러면 도함수의 부호는 부호함수가 결정하고요. 부호함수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부호함수가 얘들아 축보다 위에 있을 때 여기잖아. 여기니까 얘들아 결국 x의 구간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다? 5까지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죠. 이해할 수 있을까? 오케이, 어렵지 않아. 이렇게 해서 보기 중에서 골라주시면 답은 2번이 될 것 같은데 이해 가시죠? 오케이. 비슷한 문제지만 어찌됐건 나름 함수가 유명한 함수니까 한 문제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교재에서 마지막 문제 보시면 자, 함수 fx는 자, 함수 fx가 요번에 얘들아 어떻게 생겼냐면 2x의 제곱 더하기 잠깐만 2x의 제곱 더하기 ax 곱하기 2x승. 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감소하는 x값의 범위, 즉 바꿔 말하면 감소 구간, 감소 구간이 b에서 1까지 나왔대. 감소하는 구간이 b에서 1까지 나왔을 때 문제에서 a값과 b값, 미지수 a와 b를 결정해 줄래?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자, 일단 먼저 2차 다항함수야. 그 다음 증가하는 지수함수야. 이거 엄청 유명하죠. 수능이나 평가 문제에서 20번 이상 나왔던 진짜 유명한 함수거든요. 다항함수와 지수함수의 곱. 이거 정말 유명한 함수였고, 우리가 어디까지 공부가 좀 돼 있냐면, 자, 안 돼 있는 친구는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자, 지수함수가 있고요. 자, 어떤 함수가 있습니다. 지수함수하고 어떤 함수를 곱해서 만든 어떤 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얘를 미분하게 되면 앞에 거 미분하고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가고 뒤에 거 미분. 자, 요게 곱의 미분법이었고요. 뭐로 묶을 수 있죠? 지수함수로 묶어버리게 되면 앞에는 누가 남어? 원래 함수 더하기 뒤에는 누구 남죠? 도함수. 그래서 이거 공식처럼 우리 외우고 있잖아. 이거 워낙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 결과를 우리는 공식처럼 외우고 있죠. 자, 볼까요? 지수함수 그대로 가죠. 그 다음에 원래 함수 그대로 가죠. 그리고 원래 함수의 도함수를 더하죠. 그래서 이거 그냥 워낙 뭐 많이 쓰는 거니까 이 정도는 머릿속에서 딱 정리해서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도함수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왜? 증가감소를 따지려면 도함수를 조사해야 되니까. 자, 어떻게 된다고요? 지수함수 그대로. 그 다음 선생님, 원래 함수도 그대로 가죠? 네, 그대로 갑니다. 거기에다 도함수를 더할 거지. 네, 그럼 도함수만 살짝 밑에다 써볼게. 요거 도함수 어떻게 돼? 요거 미분하면 4x. Ax 미분하면 어떻게 돼? A요. 자, 따라서 얘들아. 원래 함수하고요. 그 아이의 도함수 두 개를 더한 게 가로 안에 들어가니까 가로 안에 누가 들어가요? 2x의 제곱, ax하고 4x를 더하면 그 다음에 더하기 a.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도함수를 우리가 가볍게 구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러면 자, 도함수의 부호를 조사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어떤 얘기를 했지? 감소했으면 좋겠대. 그 말은 무슨 얘기야? 도함수의 부호가 0보다 뭐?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또 역시 마찬가지죠. 지수함수는 언제나 양수죠. 즉 양수로 결정돼 있으니까 결국 도함수의 부호는 누가 결정할 거다? 요 2차식이 결정하겠구나. 이걸 우리가 수업 시간에 뭐라고 부른다고요? 부호함수라고 부를 거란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그럼 볼게. 선생님, 주어진 2차식에다 y는 하고 붙이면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부호함수가 될 텐데, 감소하는 구간, 즉 도함수가 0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구간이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구간이 b부터 1까지란 얘기야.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주어진 2차 함수를 그려. 그렸을 때 x축을 그려.
그랬을 때 축보다 아래쪽에 존재해야 돼. 왜? 이게 감소하는 구간이니까. 그런데 감소하는 구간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래? B부터 1까지래. 이 설명 이해 가실까요? 자, 도함수가 B하고 1 사이에서 축보다 밑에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주어진 조건을 만족해서 감소하겠구나. 그럼 1학년 때 우리가 뭘 배웠더라? 2차 부등식이잖아. 2차 부등식에서 B하고 1을 우리가 경계라고 얘기했거든. 부등식에서 경계는 방정식에서 두 실근이다. 부등식의 경계값은 방정식의 실근이다. 이건 우리가 1학년 수학에서 정말 많이 했던 얘기거든요. 따라서 주어진 부호식 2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4 x 더하기 a, 이게 부호식인데 부호식에다 뭐를 붙여? 0을 붙여. 그 말은 무슨 뜻이야? 방정식을 만들겠다는 뜻이야. 그러면 얘는 실근 두 개를 가질 거야. 누구하고 누구를 실근으로 갖는다고요? B하고 1을 실근으로 갖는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1학년 1학기 수학이죠. 뭐야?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겠네. 자, 두 근을 더하면 마이너스 첫 번째 분의 두 번째 2분의 a 더하기 4. 다시 두 근을 곱하면 b가 될 거고요. 첫 번째 분의 마지막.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써서 식 두 개 만들었고요. 이거 연립하면 되겠지 뭐. 2를 여기다 곱하면 a는 2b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2를 여기다 곱하게 되면 2b 더하기 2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이렇게 식 두 개 정리할 수 있고요. 대입합시다. 2b 대신에다 a를 대입하게 되면 a 더하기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a가 넘어오면 2a가 되겠고요. 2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 되겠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자, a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럼 b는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는 두 개를 더해줄래 라고 돼 있는데 두 개를 더해줘라고 돼 있으니까 자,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2분의 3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겠네. 그래서 보기 중에서 2번이 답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많이 어렵지 않죠? 할만해. 할만하고 다시 한번 함수의 증가와 감소는 도함수의 부호를 가지고 조사하고 이 내용은 다항함수의 미분법에서 이미 우리가 충분히 공부한 내용이다. 여기까지 설명해드리면 될 것 같아. 오케이?